아시는 분들은 아실만한 그런 팁인데 초보분들이 조금 쉽게 스펙을 땡겨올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거를 오늘 한번 간단하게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전시대가 있죠? 전시대에는 이 무기를 올리면 그만큼의 이 공격력을 얻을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전시대에다가 무기를 올리는 거거든요. 근데 전시대에는 렙제가 상관이 없어요. 내가 레벨이 낮아도 전시대만 있으면 높은 레벨의 장비를 올려도 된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요즘 최근에 나온 노란템 있죠? 보시면 16다이아, 20다이아 꼭 내 직업이 아니더라도 다른 직업 것까지 다 확인해서 제일 저렴한 거 가급적이면 이제 슈페리어로 슈페 40, 요건 20짜리도 있고요. 아니면 좀 망작 이런 걸 올리는 사람들도 있거든. 활은 10다이아밖에 안 하죠? 요런 거 괜찮지. 10강인데 30다이아. 이러면은 공격력도 이제 높기 때문에 무기 공격력의 20%만큼 전시대 효과로 스펙을 땡겨올 수 있어요. 10다이아에서 20다이아 정도로 요 노란템 하나 사면은 11,000이니까 20%면 몇이죠? 대충 2200, 300 정도 올라가는 거죠. 2300 정도 이제 공격력을 바로 땡겨올 수 있다는 거야. 노란템 사면은. 운 좋으면 자기 돼 있는데 저렴하게 올라온 아이템들 요런 거 하면 더 공격력이 올라갈 수 있고, 방어구도 마찬가지예요. 방어구도 뭐 10다이아에 요런 거 하나 사면은 방어력을 확 땡겨올 수 있으니까 이런 것만 해도 상당히 이제 든든하죠. 근데 매물이 없는 서버들도 있는데 매물이 있으면은 저렴하게 이렇게 구매하시고, 반대로 이제 너무 매물이 없다 혹은 비싸다 그러면은 이제 굳이 구매를 하실 필요까지는 없지. 그래서 또 한편으로는 그런 얘기도 할 수 있겠죠. 이런 무기들 10다이아에 많이 올려주시면 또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이 <laughs> 살 수 있겠죠. 기존 유저분들이 또 올려주면 요렇게 이제 초반에 공격력 방어력을 좀 땡겨올 수 있는 방법이 있다. 또 간단하게 여러분들에게 또 꿀팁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